네, 안녕하세요. 소프라노 허은정입니다. 한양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하고 독일 에센 폴크방 예술대학교에서 성악가를 석사과정으로 수료하고 귀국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Der Traum이라는 제목으로 귀국 독창회를 준비 중입니다. 이번에 귀국 독창회를 준비하면서 제가 가진 다양한 색깔들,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꿈속에서만 볼 수 있을 법한 신비로운 숲의 요정이나 저도 경험해보지 못한 여러 가지의 사랑 이야기들이나 시인들의 다양한 이야기들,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저의 꿈속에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싶어서 이렇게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다채로운 이야기들을 여러 나라의 언어로 표현하고 싶었어요. 제가 표현하는 음성과 함께 상상하듯이 또는 한 권의 소설을 읽는 것처럼 재미있게 관람하시면 더욱 풍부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프로그램에 오토리니 레스피기 작곡가의 데이타 실바네라는 5곡으로 이루어진 연가곡이 있는데요. 그 곡은 숲의 요정들의 이야기를 담은 곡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숲속에 들어가서 여러 신비로운 생명체들을 만나는 상상을 하시면서 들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들 그리고 다양한 레퍼토리들 가득 담아왔으니까요. 저 소프라노 허은정의 첫 발걸음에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2022년 3월 17일 저녁 7시 30분 대구 콘서트하우스 챔버홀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